안녕하세요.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아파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모델하우스에서 모형도를 보며 설명을 드릴 건데요. 한신더휴 아파트는 총 일곱 개 동 구백구십일 세대로 구백구십일 세대로 지어지고 있으며 이천이십팔 년 일월 입주를 예정으로 하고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이렇게 초등학교 부지와 유치원 부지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아시겠지만 그 노란 화살표로 단지 내에서 학교 가는 길, 유치원 가는 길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길 건널 필요가 전혀 없어요. 단지를 돌아서 보시면 단지 뒤편에 문화시설 용지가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도서관이 들어옵니다. 최고입니다. 이쪽으로 돌아서면 여기가 약 삼천팔백 평, 삼천팔백여 평의 시립공원이라고 합니다. 평택시설관리공단에서 관리하는 평택시립공원이 들어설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시립공원을 살짝 보면 공원 한가운데 본 아파트, 한신더휴 아파트에서 그 쪽문이 나와 있어요. 화살표 보이시죠? 화살표대로 쪽문으로 나오면 바로 아주대학병원이 나옵니다. 평택 브레인시티는 평택 브레인시티는 아주대병원과 카이스트를 배후로 둔 평택의 새로운 부촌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자체 자급자족이 가능한 대규모 계획도시이기에 일자리가 풍부하고 깨끗한 주거 환경이 마련됩니다. 입주 시점에 카이스트와 아주대병원 개원까지 예정되어 빠른 시일 내에 활성화될 것으로 예정되어 한신더휴 아파트는 입주 시기가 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 전화로 전화 주시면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과 친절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